주식 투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를 늘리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견고한 전략과 관련된 위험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주식 투자를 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자신을 교육하십시오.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투자의 기본 사항에 대해 교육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작동 방식, 주식의 종류 및 주식 분석 방법. 온라인에서 많은 리소스를 찾거나 교육과정 또는 워크숍 수강을 고려하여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목표 설정. 투자하기 전에 재정 상황에 따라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 허용 범위 및 투자 기간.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와 투자 보유 기간에 대한 명확한 아이디어가 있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 다각화. 다각화는 주식 위험 관리의 핵심입니다. 시장. 모든 돈을 하나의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다양한 산업과 부문의 혼합 주식에 투자하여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인내하십시오. 주식에 투자하는 것은 인내심을 갖고 시장의 단기 변동에 따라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계획을 고수하고 시장의 모든 상승 또는 하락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정보 유지. 투자하는 회사의 뉴스 및 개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광범위한 경제 동향. 이렇게 하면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고 필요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전략을 세우려면 재무 고문이나 투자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귀중한 지침을 제공하고 개인의 재정 상황과 목표에 따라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